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IB뉴스 정미경입니다. 양승조 충남지사 당선인이 더 행복한 충남준비위원회를 출범하고 본격적인 도지사직 인수 절차에 들어갔습니다. 양승조 충남지사 당선인은 전문성 지원 강화를 위한 정책자문단을 발족했습니다. 양승조 충남도지사 당선인이 더 행복한 충남준비위원회를 출범하고 본격적인 도지사직 인수 절차에 들어갔습니다.
중립지대에 있었던
인수위는 이달 삼십 일까지 신임도지사 취임 준비와 도정 인수에 나섭니다.
명칭을 좀
양승조 당선인은 민선 칠 기 도정의 핵심은 도민의 삶의 질의 향상이라며 낙오자가 없는 충남을 만들도록 도민만 바라보고 가겠다고 밝혔습니다.
김지영 기자. 저는 변화와 새로운 정치를 바라는 충남 도민의 뜻을 받들겠습니다. 제가 지닌 모든 역량을 바쳐 충남의 새로운 꿈과 희망을 만들겠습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예, 충남은 현재 도지사가 공석인 만큼 도정 공백을, 도정 공백, 도정 공백 우려의 목소리가 높다는 점을 충분히 인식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걱정을 불식시키도록 안정적인 도정 인수를 착실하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한 양승조 당선인은 전문성 지원 강화를 위한 정책자문단을 발족했습니다. 위촉된 자문위원은 교수와 현장 전문가 위주로 더 행복한 충남준비위원회의 정책 개발에 전문성을 지원하게 됩니다. 양승조 당선자는 현재 우리 사회가 직면한 저출산과 고령화, 사회 양극화 위기를 넘어서 충남이 선도적 모델이 될 수 있도록 구체적인 정책을 만들어 달라며 정책자문단은 앞으로 충남도정이 나아갈 길을 밝히는 등대 역할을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JIB뉴스 정미경입니다. 지난 주말 제구 회 당진 해나루 황토감자 축제가 열렸습니다. 그 현장을 제일방송이 다녀왔습니다. 당진을 대표하는 여름철 농산물 축제인 제구 회 당진 해나루 황토감자 축제가 많은 시민과 관광객이 참여한 가운데 성공적으로 개최됐습니다. 올해 황토감자 축제는 오감만족 힐링체험 축제를 주제로 황토감자 캐기 체험과 그림 그리기 대회, 감자요리 경연대회 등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이 운영됐습니다. 우리 친구 이렇게 요리 경연대회 참가하니까 어때요?
재밌고 어, 다음에 또 오고 싶어요.
네, 어떻게 참가하게 됐어요?
아, 여기 엄마한테 오고 싶다 해서 참여했어요.
원래 요리를... 이번 축제의 백미인 감자캐기 체험에는 온라인으로 신청한 오백 가족 외에도 현장 접수 이백 가족을 포함해 많은 사람들이 참여할 만큼 인기를 끌었습니다.
재밌고 어, 처음 올 때 두근거렸고 그리고 사람이 뭐 별로 없고 그런 줄 알았는데 좀 많이 있어서 약간 실망했었고 그리고 처음에 들어올 때 동물들도 있어서 좋았어요.
축제에 참여하기 위해 서울에서 아침 일찍 버스를 타고 온 관광객도 있었습니다. 네, 감자도 굉장히 많이 캐셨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예, 감자 캐는 재미도 있고 또 사람들도 많고 하니까는 재미가 있네요. 오늘 감자도 많이 캤어요.
또한 직거래를 통해 저렴한 가격에 햇감자를 사려는 사람들이 몰리며 축제 현장에서 십 킬로그램 박스 천여 상자가 판매됐습니다. 감자 컬링 등 놀거리와 눈과 귀를 즐겁게 할 다채로운 공연도 눈길을 끌었습니다.
예, 그동안 저희 구회째를 맞으면서 많은 부분을 보완을 해왔습니다. 올해를 엮어보고 또 우리 도시 소비자들의 여건 이런 부분을 더 관가해서 보다 소비자들과 생산자가 같이 어우러지고 농가소득에 기여하는 축제로 거듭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한편 이날 감자뿐만 아니라 백년막걸리와 매실한과, 단호박 식혜 등 당진을 대표할 육 차 산업 우수 제품들이 홍보 판촉 행사를 통해 소비자에게 선보였습니다. 이번 축제는 벌써 아홉 번째로 열리고 있습니다. 축제가 열리고 있는 상록초등학교 입구 삼 킬로미터 전부터 차량 행렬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또 감자축제의 꽃이죠. 감자 캐기 체험 프로그램 역시 오전에만 칠백 가족이 참여하면서 일찍이 마감됐습니다. 이렇게 볼거리와 먹거리, 놀거리가 가득한 감자축제인데요. 내년이면 벌써 십 주년을 맞이한다고 합니다. 우리 농산물 홍보와 더불어 지역 주민과 관광객의 재미를 위한 축제, 내년이 더 기대되는 축제입니다. JIB뉴스 정미경입니다. 본격적인 여름 무더위가 시작됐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건강관리에 신경 쓰셔야겠는데요. 특히 농가 어르신들께서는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올해 여름철 평균 기온이 평년보다 비슷하거나 높을 것으로 전망되는 가운데 전국적으로 폭염 일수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폭염으로 인한 온열 질환을 분석한 결과 사망자 중 육십오 세 이상의 비중이 높고 대다수가 논밭에서 일하다가 발생했습니다. 때문에 햇볕이 가장 강한 낮 시간대인 오후 열두 시에서 다섯 시 사이는 하던 일을 멈추고 시원한 곳에서 휴식을 취하는 게 중요합니다. 무더운 여름날 야외에서 장시간 있으면 현기증이나 근육경련 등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응급 상황이 발생할 경우 통풍이 잘 되는 그늘이나 에어컨이 작동되는 안전한 실내로 이동해야 합니다. 또한 수분 섭취를 충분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휴식 후에도 증상이 개선되지 않는다면 반드시 의료기관에 방문해 진료를 받아야 하며 경련이나 실신, 의식저하 등의 증상이 발생하면 바로 일일구에 신고해야 합니다. 여름철에는 수분과 당분이 많은 수박이나 참외, 포도 등을 섭취하는 것도 좋습니다. JIB뉴스 정미경입니다.
현대문학의 정신적 지도자로서의 심훈 선생을 재조명하기 위한 이천십팔 심훈문학제가 필경사 일원에서 열렸습니다. 이천십팔 심훈문학제가 심훈선생 기념사업회와 심훈상록문화제 집행위원회 주관으로 필경사와 심훈기념관에서 열렸습니다. 특히 이번 문학제에서는 중앙대학교와 공동으로 주최하는 제오 회 심훈중앙대 청소년 문학상 행사도 함께 열렸습니다. 이날 본선에 입선한 서른두 명의 고등학생들을 대상으로 심훈중앙대 문학캠프가 일박 이일 일정으로 진행됐습니다. 문학제 프로그램으로는 심훈사랑 당진문예대회의 백일장 외에도 미술과 서예대회를 비롯해 청소년 동아리 공연, 축하 공연 등 다채로운 공연 프로그램이 마련됐습니다. 이 밖에도 어머니께 쓰는 편지, 상록수 그림 그리기 등의 체험 프로그램도 운영됐습니다. 한편 당진 지역 최대 문화축제인 이천십팔 제사십이 회 심훈상록문화제는 오는 시월 십이일부터 십사일까지 사흘간 당진시청 일원에서 열립니다. JIB뉴스 정미경입니다. 우리의 안전을 지키는 소방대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기지시 줄다리기 박물관 운동장에서 소방기술 경연대회가 열렸습니다. 당진소방서와 당진시 의용소방대 연합회는 기지시 줄다리기 박물관 운동장에서 당진소방서 의용소방대 소방기술 경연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대회는 어기구 국회의원과 김홍장 시장을 비롯한 시도의원 및 기관과 단체장, 의용소방대 등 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의용소방대원들의 소방기술 향상과 친목도모를 위해 마련됐습니다. 개회식에 이어 소방기술 경연대회 및 장기자랑이 이어졌습니다. 이날 대회에서는 개인장비 착용 릴레이와 소방호스 끌기, 친목화합을 위한 팔백 미터 계주 등 다채로운 종목으로 의용소방대 간 실력을 겨루었습니다. 또한 각 읍면별 의용소방대원들이 직접 준비한 장기자랑을 통해 서로 간의 화합을 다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박찬영 당진소방서장은 지역민의 안전을 위해 노력하는 의용소방대원의 노고에 감사드린다고 말했습니다. JIB뉴스 정미경입니다. 이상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발이 퉁퉁 붓고 허리가 굽어가도 아버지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손톱이 부러지고 손등이 갈라져도 어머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부모님의 마음 그대로 당진이 키웁니다. 당진시 우수 농축수산물 해나루.